지도.
주아.
아하.
안, 내가 키가 작아.
너무 도둑놈 같은데, 준호가?
그런가?
와! 근데 옆에 건물도 좀 오래돼 보인다.
그러게.
이쁘다.
야, 여기서 보면 그냥 잘 보이는 거였는데 굳이 저기서 막.
무서워, 저기 앞에 문이 있어.
아, 그래?
어. 가보자. 어.
이쁘다.
좀 이따 날리면 좋겠다.
그니까. 오늘은 여기가 어디야? 창경이야?
네.
창덕이야? 창경궁에 떨어지기 직전에 꽃들을 보러 한번 나와봤습니다. 날씨도 좋고 이렇게 사람들이 많이 있어서. 오,
30번.
30번.
가봅시다.
와, 여기 view가 예쁘다. 뭔가 저기에 꽃이 다 있었다가 다 떨어진 느낌이지 벌써.
그러게. 오, 안에 너무 좋다.
그러게.
무슨 막 땡땡 파크 이런 거 있잖아. 막 하이드 파크 무슨 막 이런 느낌인데 되게.
야, 우리 그래도 도시공학은 도시공학인가 보다. 그런 거밖에 생각이 안 나. <laughs> 저번 주보다 날씨가 좋아져가지고 잘.
너무 예뻐.
여기 단차가 있는데 레벨마다 꽃 색깔이 다 달라가지고 되게 특이한데 이뻐요. 포토스팟을 하나 찾아가지고 이렇게 사진을.
여기 엄청난. <laughs>
우리가 덤빌 수 있는 자리가 아니야. 이제 꽃이랑 사진을 한번 찍고 진짜 식물들이 몰려있는 대온실로 한번 가보려고 가고 있습니다. 지금 카메라랑 카메라는 다 들고 나와가지고 핸드폰 이거 일회용 카메라 일본에서 샀는데 아직도 못 쓴 거, 그리고 <laughs> 필름 카메라.
다 꺼냈어? <laughs> 일회용 카메라.
근데 이거는 이런 날 찍어야지 확실히 사진이 잘 나오더라고요. 여기였어.
정말.
소중했는데. 야, 왜 찍으니까 안 날려?
진짜 맘 먹고 찍고 이랬었는데 다들.
엄마 이름을 찾았어요. 우리 엄마가 내 애독자거든. 자, 이쪽으로 가면은 대온실. 근데 이거 좀 심한 거 아니야? 대온실이라고 영어로 적어놨는데?
아, 그랜드 뭐 이렇게 안 하고 웜.
발음대로?
이것이 K 표기법이다, 이 외국인 분들아. <laughs>
되게 초록초록해졌어.
벚꽃뿐만 아니라 주변에 그냥 조경이 다 너무 예쁘다.
그니까. 사실 꽃보다는
저런 나무 막 흐트러지는 것도 다 예뻐.
벚꽃은 사실 우리 집 앞에도 펴있고, 우리 왜 그거 뭐야, 도서관 갔을 때 시험 공부할 때도 맨날 중도에 바깥에 흩날리는 벚꽃 보면서
아, 여기. 꽃비 내리고 거기.
역시 벚꽃의 꽃말은 중간고사구나 그러면서 다녔잖아.
현충원을 꼭 한번 가봤어야 되는데.
현충원?
거기 수양버들이 진짜 너무너무 예쁘다고.
수양버들? 수양버들이 저런 거지. 이렇게 쭉 하는 거.
응, 이렇게 쏟아지는 버들.
내년에는 현충원으로.
응.
우리가 내년까지 살아있겠지?
그럼 한 해 살이.
열심히 살자.
야, 저 나무는 뭐야?
그러게.
저거.
그니까. 야, 사랑니 같이 생겼는데?
<laughs>
너무했나? 근데 티나무인데, 그냥?
느티나무? 이렇게 크다고?
나무가 저렇게 큰 게 아니라 바위에 그냥 접해 있는 것 같은데, 느낌이?
아, 얘는 바위라고 오른쪽에 있는 건.
그치. 누가 봐도,
근데 타고 이렇게 덩어리로? 아, 그럴 수도 있겠다.
누가 봐도 이건 바위였어. 야, 호수도 있어.
아하. 그러게요.
누구한테 말하는 거예요?
<laughs> 아, 주석씨.
와.
너무 예쁘다.
근데 자연, 봐도 봐도,
자연은 언제 봐도, 오! 와, 맨날 계속 이래. 와, 이게 나이가 드나 봐. 이제 프사 바꾼다고. 꽃 막 이런 거 찍어가지고. 엄마들이 왜 그렇게 하는지 알 것 같아, 이제. 어, 너무 예쁘다, 이 나무.
여기는 이상한 하얀색 나무가 있어요. 신기하다. 무슨 나무인데 저렇게 색깔이 저러지?
백송? 와, 소나무라고?
그러네, 위에 보니까.
짱이다.
그러나 생장이 느리고 번식이 매우 어렵대.
잘 키우셨는데, 엄청?
그러니까. 아름씨, 어디, 거기는 온실은 갈 수 있을까요?
아, 빨리, 빨리. 정신 차리고. 여기 되게 썸 타는 사이에 와도 되게 좋을 것 같아. 포토 스팟도 많고, 서로 사진 찍어주면서 금방 친해지고, 이제 안 볼 사이 빨리 안 보고. <laughs> 사진만 이제 찍고.
1,000원짜리야, 그냥?
저자요.
<laughs>
근데 여기 진짜 좋을 것 같아. 진짜 친해질 것 같아, 금방.
창경궁 대온실. 드디어 대온실에 들어왔습니다.
몇 시간 만이야. <laughs>
글쎄. 알로 큰 봉의 그림?
봉의 꼬리과래, 심지어 얘는. 알로큰봉 말고 다른 봉도 있는 거야.
아, 여기 또 있는 거 아니야? 시리즈대로? 아, 왜?
아, 왜?
깜짝아.
조심해, 조심해.
까마귀 쪽나무.
근데 열매가 되게 올리브 같아, 그치?
진짜.
까맣고 초록색이고 막.
너 초록색에서 자꾸 버퍼링이 걸리네, 아까도 그렇고.
그린.
구실 잣밤남. 우묵 사스레피.
너무 당황스럽지 않아? 우묵은 되게 한국말일 것 같은데 사스레피는 사스레피, 어이, 레피.
그러니까 사스레피도 한자인 거 아닐까? 아름아, 요거는 그거 아니야? 뭐 잡아먹는 거?
대박.
근데 벌레 잡혀있는 거 보고 싶다 한번. 사라세니로. 이거 해리포터 주문 같아. 사토시노 사르세니아.
아, 진짜. 실리즘 데빌. <laughs> 근데 좀 아파 보이지 않아? 좀 다 전반적으로?
벌레가 없어서 그런가 봐. 술잔형.
술잔 형 넉줄 고사리. 넉줄 고사리 거래.
그럼 술잔형.
형 띄고.
아.
아우메야! <laughs> 너무 어렵다. 너무 어려운데?
아니, 괜히 이렇게 써있으니까 한글인데도.
못 읽겠지?
여기는 허브인가?
이끼인데? <laughs> 어디서 근데 좋은 냄새 나지?
그래서 나 지금 물어본 거야. 약간 파스 냄새 같기도 한데?
아, 근데 아까 나 화장실 나올 때 아주머니 두 분이 파스 바르고 있긴 하더라.
그 냄새인가 보다. 그래서 식물 공부를 끝내고 나왔습니다.
저희는 이제 석박사 정도 되는 것 같아.
근데 심지어 둘 다 이과의 공대생인데 미적분을 할 줄 몰라요.
석박사 통합과정 정도?
거기에다가 우린 물리도 못하잖아.
나 물투 했는데?
물투했어?
어.
나는 화투 생투.
나 물투 했어.
아무튼 둘 다 생투를 했었는데 약간 학명 같은 거 오랜만에 보니까 좀 옛날 생각도 나네.
물투 미쳤다.
그 우묵 가사리? 아니 그 뭐라 그러지? 조개 강경 뭐 현.
아, 개문강 속종 뭐 이거 있는데?
아, 아시는 분은 댓글을 달아주세요. 제일 먼저 달아드린 사람한테 기프티콘. 사진을 한창 찍고 구경도 하고. 그래서 이제 다음 목적지는 동대문 진옥화 할머니의 닭 한 마리. 돌아다니면서 하나를 사실 못 본 벚나무가 <laughs> 여기 있네요.
오히려 밖에서 많이 봤어.
그니까.
아, 근데 이거 되게 크다, 벚나무.
근데 아직 벚꽃이 바람에 막 휘날릴 땐 아닌가? 좀 작살나무. 해 느낌도 좋다. 요. 조명? 조명 아니고. 광. 동대문에 닭 한 마리.
고!
닭 한 마리 집 갔는데 28번이거든요? 근데 방금 29번이 들어갔어요. <laughs>
지금 34분이니까 50분쯤에 이동해볼까?
한 50분쯤 가면 나와.